안녕하십니까, 렘튜브입니다. 몇 번 실패하고 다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염도 안 깎고 엉성합니다. 테스트 한다고. 오늘은 율법의 정신 어, 첫 번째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그 질문이 좀 있으신데, 야, 그럼, 그러면 뭐 어떻게 살라는 말이냐, 도대체 뭐 삶을 어떻게 살아라는 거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신은 어떻게 하고 살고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뭐 직접적으로 뭐, 뭐 이걸 해라 저걸 해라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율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게 율법의 정신이 있어요. 우리가 율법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순히 뭐를 생각했냐면 율법의 조문을 생각했다면 절기와 형식을 지키는 것, 제사 제도, 뭐 헌금을 하는 것, 절기를 지키는 것, 형식을 지킨다든지 이런 그런 것들만 좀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율법의 본질은 사실은 다르게 있었죠. 그 율법의 본질이 뭐냐? 그 율법의 본질을 이야기하신 분들이 선지자들이었고 사도들이었고 예수 그리스도였거든요. 그럼 그 본질이 뭐냐? 율법의 과연 율법의 본질이 뭐냐? 그게 사랑이죠. 네. 그럼 그 사랑을 우리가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게 율법의 어렴풋하게 그림자로 나타났던 거죠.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본 율법을 살펴보면, 아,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서 과연 어떻게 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 앞에 욕을 먹지 않고 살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대해서 오늘 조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구절일 수도 있고 성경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 보는 구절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율법 조문들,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십일조라든지 뭐 이런 거 말고요. 진짜 지켜야 될 율법의 조문에 대해서 한번 잠시만 몇 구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죠. 먼저 신명기 이십사 장입니다. 이십사 장 오 절. 사람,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스라엘의 율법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준 게 사천 년 전입니다. 사천 년 전. 아마 고조선 시대쯤 되려나? 그죠? 그때 주신 말씀이에요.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이야, 좋죠. 그 시대에 만약에 예? 새로 장가들었으면 <laughs> 군대도 가면 안 됩니다. 군대 가면 안 되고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라고, 일도 시키지 말고 한 일 년 동안 푸지게 <laughs> 한가로이 아내를 즐겁게 맞이해서 할 수 있게 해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도 그렇고 자기 종들에게도 그렇게 베풀었다는 그런 제도죠. 아, 놀랍죠. 그래서 또 이십사 장 십 절에 한번 볼까요? 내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 누구에게 돈을 빌리든지 쌀을 빌려준다든지 구워줄 때는 우리가 야, 니 담보로 뭐 좀 내놔라 이랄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 담보를 잡을 때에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집에 들어가 가지고요 좋은 거 똘모오지 마라 이겁니다. 무슨 말인가 알겠습니까? 예? 그 못 갚는다고 자기가 딱 가질 거라고 돈 될 만한 거 취해가 오지 마라. 이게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렇게 가져오지 말고 십일 절 너는 밖에 서 가지고 있고 내게 구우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내게 줄 거야. 니한테 돈 구우는 자가 막 지가 주고 싶은 거 알아서 하나 챙겨주도록 해라. 놀랍지 않습니까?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그 전당 잡은 물건을 자지 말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십삼 절에 나옵니다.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그죠? 옷을 입고 잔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이스라엘의 근동지방에는 사막기후 비슷해가 겨울에, 아, 여름이고 겨울이고 간에 밤에 되면 되게 추워요. 일교차가 심해서. 그래서 그 웃옷, 가죽옷, 웃옷이, 겉옷이 뭐냐면 어떤 훌륭한 이불이 되거든요. 추위를 피하는. 그러니까 안 그러면 추워가 덜덜덜덜 떨면서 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가난한 자면 그게 하나의 재산이거든요. 커다란. 예? 그러니까 맡길 게 그것밖에 없는 거야. 옷을 위해 맡길 밖에 없어요. 가난한 자라니까 뭐 맡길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밖에면. 그럴 때에 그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밤이 되면 반드시 돌려, 반드시, 예? 돌려주라. 그러면 그걸 입고 자고 너를 위해서 축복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 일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내 공의로움이 되리라. 이런 구절들이 여러분 삶의 증거가 됩니다. 이런 구절들을 지키려면 돈에 욕심이 없어야 됩니다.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고 그 속에 사랑이 가득 차 있고 불쌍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 차 있어야지 이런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 곤궁하고 비난한 품꾸는 너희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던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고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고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하나님, 오늘 우리 주인이 품삯을 안 줘서 가족들이 굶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게 뭐냐? 하나님께 호소하는 게 되거든요. 그것이 내게 죄가 된다. 죄. 죽을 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절 때문에 맨, 그 선지서에 가면요, 동족의 피가 너를 호소한다 안 합니까? 피값을 너희에게 구한다. 살인죄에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나중에 가면 이런 게 뭐 무섭습니다. 이 간단한 것 같지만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리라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애굽에서 종됐을 때 그때 생각해라. 네 부의 기준, 네 삶의 기준, 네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삶의 기준은 어디 딱 두냐? 애굽에서 종될 때보다 나으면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라. 이겁니다. 무섭죠? 십구 절. 이게 보면요. <laughs> 아, 참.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곡식을 이렇게 벨 때에 그 한 뭇을 밭에, 한 덩어리를 밭에 딱 떨어놔 붙단 말입니다. 예? 그 밭에 잃어버렸으면 어떻게 해라? 그거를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곡식을 이렇게 베요. 곡식을 베다가 묶어서 가져옵니다. 볏단을 갖고 오다가 똑 떨어뜨렸어요. 바닥에. 그러면 그 곡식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라. 그리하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일에 복을 내리신다. 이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물질을 대하는 자세가 이래야 됩니다. 너그럽고 남을 배려하는 이 매사에 하나부터 열까지요. 진짜로. 내가 감람나무를 뜬 후에 감람나무를, 감람나무에서 열매를 따기 위해서 막 감람나무를 이렇게 떨었다 아닙니까? 그 뒤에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합니다. 참 재밌죠? 여러분, 가지를 이렇게 살피지 말합니다. 왜? 뭐 더 딸 거 있나 없나 <laughs> 살피지 말라는 거죠. 왜 그러냐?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남겨두며. 여러분, 이거 보면요, 하나님의 율법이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약간 거칠게 이렇게 둥숭둥숭 묘사되어 있지만은 참 아름답습니다. 이십이 절 다시 한번 말하죠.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여러분, 기독교인은요, 이 사천 년 전에 모세로 인한 율법을 받은 자도 이래 살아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안 살면 어떻게 되냐? 저주를 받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를 이렇게 돌보지 않으면요, 저주를 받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모세 율법을 받은 사람도 이래 사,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하물며 아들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계시를 모두 열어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딱 준 세대 기독교인들, 크리스찬들에게 요구하는 삶은 어떨 것 같습니까? 뭐 이, 이 정도? 이거는요, 세 발의 피입니다. 이거는 가장 기본입니다. 이스라엘이 요구하는 이 정도는 여기는 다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런 마음으로 살지 않으면 갑니다. 아시겠습니까? 이 마음을 항상 명심을 하고 살아야 됩니다. 물질에 대해서. 신약에서는 뭐랍니까? 돈이 우상숭배, 돈이 우상숭배. 자, 그 다음에 이, 이런, 이런 율법의 조문들이 쫙 있고, 마지막에요, 이십팔 장에 여러분 가장 좋아하는 말씀 하나 뜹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육 절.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예? 떡광주리가 가득가득 찬다고 하나님께서 딱 말하거든요. 근데 이 들어와도 나가고 복을 받는 거는 조건이 있습니다. 일 절, 신명기 이십팔 장 육 절을 보기 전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일 절을 봐야 돼요. 일 절. 일 절이 뭡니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 앞에 쭉 신명기 있는 말씀들이죠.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지켜 행하면, 앞에 했던 거 있죠. 나무도 떨면 안 되고 뭐 이런 거. 다음 시간에는요, 그 정도가 아니고 안식년과 희년제도에 딱 가버리면요, 머리 찌내립니다. 돈 못 모읍니다. 여러분. 부자로 살 수가 없어요. 어떻게 부자가 됩니까? 안식년과 희년제도를 지키는데, 그 마음으로 사는데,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그래서 그 뒤에 가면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십오 절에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라. 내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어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으실 것이요, 내 몸의 소생과 토지소 모두 저주를 받는데요.
여러분, 성도들이 들어야 될 일은 앞에 복 받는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저주가 내게 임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이 세상을 사는 크리스찬들은요, 모세가 받은 율법을 가진 사람들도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면 우리는 더더욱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것 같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물질적으로 이런 마음 갖고 있으면요, 성령님께서요, 여러분 속에 어떤 마음으로 살고, 예? 어, 모든 행함에 있어서 어떻게 마음을 비우게 살아서 하나님 앞에 참 주어진 영생의 복을 취할 것이냐를 성령님께서 알게 하시고 그 길을 찾아가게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더 이것이 확장되어 있는 안식년과 희년제도에 대해서 잠시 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세를 당한, 말세를 당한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 앞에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이 과연 말세 때에는 어떤 것을 의미할까? 요게 대해서 좀 봐야 됩니다. 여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나가는 이 사람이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살되 물질을 사용하고 그런 함에 있어서 가난한 자를 돌보고 이웃을 돌보고 물질에 마음을 두지 않는 마음으로 살되, 이게 말세의 시점에 이르러서는 이 말씀의 의미가 굉장히 좁혀집니다. 약간 힌트를 드리자면 예수께서 뭐라 하시느냐 하면, 예수께서 가난한 자에게 소자, 작은 자, 가난한 자에게 물 한 모금을 주는 신앙을 가져라. 그래야 구원을 얻는다. 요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가난한 자에게 물 한 모금을 주는 놀라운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큰 은총을 입고 구원의 끈을 놓지 않을 수 있는 복받는 사람이 되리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